네, 안녕하세요, 실장님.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지금, 예, 이 현장이 굉장히 뜨겁다고 해서 제가 한번 찾아봤거든요.
네, 반갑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회천에서도 가장 핵심적인 위치, 그러면서도 다양한 혜택을 챙겨갈 수 있다고 하는데, 과연 어떤 점들인지 제가 오늘 실장님과 함께 내용을 들어볼게요. 일단 이곳 대광 로제비앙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여기 이제 저희 대광 로제비앙 회천 신도시에 들어가는 거예요.
예,
여기가 지금 2차거든요. 여기가 A20 블록에 들어가는 자리인데 저희 1차가 있고 바로 옆에 2차를 지금 이제 9월 입주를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이곳은 그 세대수는 526세대 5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예, 예.
평수는 74, 84, 9, 30평과 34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음,
지하 2층, 지상 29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선호도 높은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네.
30평이랑 34평이면 거의 국민평이 되는데, 제가 듣기로는 근데 그거 말고도 가격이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는데, 예, 어떻게 그렇게 메리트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네. 여기가 이제 그 분양가 상한제 적용을 받은 아파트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가장 저렴한 가격. 그래서 한 1200대로 보시면 되는데 30평형이 한 3억 4천대부터 34평형이 한 3억 9천대부터 가져가실 수 있어요.
오, 3억 4천대. 오,
그 층수에 따라 가격은 차이가 조금씩 있습니다.
와. 경기권에서 30평대 아파트면은 굉장히 저렴하네요.
그렇죠.
예, 예, 초역세권에서.
그것도 초역세권이잖아요. 덕계역에서 나오자마자 바로 저희 대광 로제비앙 1, 2차가 있어요.
덕계역 초역세권에, 와, 근데도 가격이 그렇게 저렴하게 나왔다는, 그것도 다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돼서,
초역세권이에요. 네네. 그렇습니다.
이제 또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들이 경기권에서 요새 되게 분양이 엄청 잘 되고 있잖아요.
지금 막 줍줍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예, 거의 없어서 못 팔다고 할 정도로.
네네.
그게 왜냐면은 분양가 상한제 적용을 받으면서 경기권에 묶여있던 규제가 이제는 다 풀렸잖아요.
네, 맞아요.
예, 근데 가격은 저렴하니까 사람들이 이게 관심을 안 가질 수 없는, 예.
그렇죠. 맞아요.
이 단지도 지금 빠르게 마감되고 있다면서요. 예.
맞아요.
얼마 남지 않은 그 물량이 지금 빠르게 소진되고 있다고 그러니까 빨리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지금 잔여 세대는 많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이게 청약으로 물건이 다 나갔던 물건이에요.
초역세권에 가격도 저렴하고 학세권까지, 그 바로 앞에 몰세권까지.
학세권. 네, 그다음에 몰세권. 그래서 18,000평에 그 중심 상업용지가 있는데 그거 지도를 보면서 잠깐 설명드릴까요?
예. 예. 그래, 지도를 한번 보면서 나머지 설명 한번 들어볼게요.
네네.
예. 예, 저희가 지금 지도를 보고 있는데, 지도를 보면서 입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
네네.
예, 예, 예,
아, 지금 현재 여기 서울 지하철 1호선 덕계역이 여기 있고요.
예.
지금 대광 로제비앙 1차가 4월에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바로 옆에 저희가 대광 로제비앙 2차 요거 지금 진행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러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 아파트 부지에서 덕계역까지는 350m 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도보 5분 이내로 가실 수 있고요.
오, 예,
또 가장 중요한 거는 여기 중심 상업용지가 18,000평 규모로 진행이 되거든요.
오, 예, 오, 예,
그래서 슬세권이에요. 역세권, 슬세권. 보시면 덕계중학교, 유치원, 초교, 중학교, 고등학교, 도둔초.
음, 음,
그러니까 기존에 학교가 있고요.
예,
또 이제 신도시이기 때문에 이렇게 학교도 또 예정이 돼 있어요.
예,
그래서 학세권, 역세권, 슬세권 요 세 가지를 모두 다 만족시킬 수 있는 최고의 입지를 자랑합니다.
어, 어. 야, 근데 좋은 게 가격까지, 예, 가격까지 저렴해.
가격이 저렴해요. 네, 그리고 이제 교통도 현재는 내가 입주를 하자마자 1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데요.
예, 예,
또 GTX C노선으로 인해서 저희가 지금 덕계역이기 때문에 의정부역으로 이용해가지고 GTX C노선을 이용을 하면 삼성역까지 10분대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예, 오, 예,
이건 교통의 혁명이라고 보시면 되죠.
야, 오. 이런 아파트는 빨리 잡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이 이 가격에 진짜 통장 없이 역세권 아파트를 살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되고요.
예, 예, 예,
이렇게 세 가지를 완벽하게 갖출 수 있는 아파트를 내가 그냥 오늘 와서 보고 살 수 있는 물건은 솔직히 제가 이 일을 오래, 오래 했지만 많지가 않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요. 솔직히 저층이랑 중층 뭐 이렇게 보면은 가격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 말은 뭐냐면은 조금이라도 빨리 와서 로얄층을 잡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네네. 그렇죠.
조금이라도, 왜냐면 지금 이게 선착순으로 계약 중이다 보니까 조금이라도 빨리 와서 계약하는 게 훨씬 유리해요. 빠르게 모델하우스 오셔서 구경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 한번 내부도 우리 궁금하니까 한번 구경해 보러 가볼까요?
네.
예, 예, 예.
잘 나왔습니다. 보시죠.
자, 우리 실장님과 함께 84A 타입 한번 구경해 볼게요. 한번 보러 가시죠.
네.
예,
여기 이제 84A 타입이고요.
예, 예,
들어오시면 이쪽에 신발장이 두 칸으로 되어 있어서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고요.
예. 진짜 넉넉하게 잘 나왔어요. 예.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레저용품이라든가 골프백 같은 운동용품을 수납할 수 있는 현관 팬트리 공간입니다.
오, 그쵸. 요새 현관 팬트리 거의 필수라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네.
예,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현관 팬트리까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들어오시면 이쪽이 이제 공용 화장실 있고요.
예. 오,
슬라이딩 거울이 설치돼 있고, 그 다음에 콘센트가 내장돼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와, 공용 욕실도 굉장히 넓어요.
네네.
욕조가 들어가고도 공간이 굉장히 여유가 있는 걸 보면은 굉장히 구조를 잘 뺀 것 같아요.
네.
예. 그리고
요거는 이제 자녀방입니다.
첫 번째 자녀방이네요.
예, 첫 번째 자녀방인데 창도 넓게 돼 있어서 채광도 잘 되고요.
예, 예, 예.
제가 이렇게 팔을 뻗어도 넓은 공간입니다.
오, 그러게요. 진짜 자녀들이 좋아할 만한 방 크기예요.
네.
굉장히 넓게 잘 났거든요. 그리고 창도 통창으로 크게 나 있어가지고 환기도 잘 되고, 예, 아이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은 그런 구조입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예, 두 번째 방, 작은 방 볼까요?
예, 여기 이제 두 번째 자녀방입니다.
예.
와, 두 번째 작은 방도 굉장히 넓게 잘 나온.
네, 첫 번째 방하고 크기는 거의 비슷합니다.
와, 방 크기가 이거 실제로 오셔서 보시면은 더 놀라실 것 같아요.
아, 만족도가 좋습니다.
굉장히 넓게 잘 나왔거든요, 진짜.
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녀방으로 꾸며져 있지만은 뭐 나중에 뭐 운동방이나 뭐 이런 걸로 꾸며도 괜찮을 것 같아요. 충분히 여유 공간이 있으니까.
그렇죠. 네.
다른 공간도 한번 볼까요?
그리고 여기의 장점은 여기가
예. 예.
방이에요.
오.
실제적으로는 알파룸인데 다른 아파트 보면 알파룸은 굉장히 작거든요.
예. 그쵸. 와, 이거, 알파룸 굉장히 넓은데요?
방 기능을 못해요. 근데 이거는 알파룸인데 그냥 방을 해도 되고 서재도 해도 되고 또 정말 옷이 많은 멋쟁이 분들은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셔도 되고 내가 어떤 용도로도 활용하시기가 아주 좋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요. 와. 예. 오. 그리고 요새는 취미생활도 많이 하시니까 여기는 운동방이나 뭐 서재, 컴퓨터방으로 써도, 그럼 방이 총 4개네요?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네.
여기 안방까지 합치면?
네, 방이 4개입니다.
와, 게다가 알파룸이라고 하면은 보통 뭐 이거에 반만한 크기로 해가지고, 예, 되게 좁을 것 같은데 여기 굉장히 넓게 나왔어요.
가장 그렇죠. 네.
이거는 오셔서 보시면은 와, 진짜 제가 괜히 이런 말 하는 게, 그러니까요.
선호도 너무 좋아요.
오시는 분들 다 좋아할 것 같아요.
네네.
예. 그리고 다른 건 한번 볼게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렇게 청소기라든가 이런 거 수납하실 수 있는, 네, 팬트리 공간, 주방.
예. 와, 여기 또 팬트리가 있어서, 야, 수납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네요.
네. 네.
굉장히 공간이 여유롭습니다.
그리고 거실 보시면 굉장히 넓어요.
예.
그리고 우물천정까지는 2m 40이고요.
와, 거실 진짜 넓은데요?
네.
와, 이게 좀 오버해서 딱 봤어. 이거 40평대 아니야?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진짜, 방이 4개까지나 있는데 거실을 이 정도까지 크게 빼기는 정말 쉽지 않은데, 야, 대단하네요.
네. 방이 4개 나오면서도 거실도 공간이 좀 넓게 나왔어요. 네. 네.
여기.
그리고 이쪽 주방 쪽을 보시면 여기는 이제 김치 냉장고를 스탠딩으로,
예. 와, 여기 이제 이게 기본인가요?
네, 요거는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고객님 김치 냉장고 여기다 가져다 주시면 됩니다.
보통 이런 거는 막 옵션으로 막 추가 비용 내야지 막, 와, 옵션 비용도 적어요?
여기는 옵션 비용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네.
와, 굉장히, 그러면 입주 비용도 훨씬
덜 들어가죠.
덜 들어가네요.
네네.
와. 한번 주방도 한번 볼게요, 그러면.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색감도 좀 중후한 색감이죠.
예, 와.
이게 로제비앙 색감이 요 색감이에요. 외벽 색감도 디귿자 형태의 주방이고요.
이게 주부님들이 가장 좋아하는 주방이잖아.
네, 맞아요.
디귿자 형태. 진짜 로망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굉장히 깔끔하고 수납 공간도 굉장히 많아요.
맞습니다. 네네. 잘 돼 있어요.
예, 위아래로 여기 오븐이 있고, 야, 여기 주방 액정 TV도 있고,
네, 이렇게. 여기 주방창에 놀라실 거예요.
와, 주방창 진짜 넓은데요?
네, 주방창이 커가지고 환기도 잘 되고 맞동풍이거든요.
와, 네.
그리고 채광도 좋고.
그러니까요. 이게 주방창이라고 하면은 솔직히 이거에 반만 해가지고 환기도 잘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포베이 맞통풍의 가장 큰 장점이잖아요.
네, 그렇죠. 네.
저 창과 이 창이 맞통풍이 불면서 환기성이 굉장히 우수하다.
네. 네, 맞아요.
근데 이거에 이 창이 보통은 저렇게 반만한 창이 나오는데 여기는 큰 통창이 들어가기 때문에 환기가 굉장히 우수할 거라는 말이죠.
네, 장점입니다.
예, 예.
이쪽에 보시면 이제 세탁기, 건조기 두실 수 있고요.
오.
저쪽으로는 실외기 설치실입니다. 네.
여기가 이제 세탁실, 이쪽에는 이제 실외기실 넣는 공간.
네. 그래서 여기는 분리수거.
여기는 분리수거하는 공간으로 쓰시면 될 것 같네요.
네네, 네네.
와, 공간 활용도는 정말 끝내주네요.
네.
야, 안방도, 예, 안방도 엄청 넓네요.
여기는 안방입니다. 넓죠? 네.
와.
안방 보시면 이쪽은 이제 발코니 공간이고요.
예. 예.
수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와.
그리고 위쪽을 보시면 전동 빨래 건조돼 있고요.
빨래 건조대가 있고.
대피 공간이 엄청 넓어요.
와, 여기 대피고.
평상시에는 창고로 좀 쓰시고 요만큼만 대피할 공간만 남겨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와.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전도 있기 때문에 화초 같은 거 키우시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좋죠? 네.
이런 필수 공간인 것 같아요. 다른 공간도 한번 볼까요?
네. 여기 이제 부부 욕실이고요. 샤워 부스하고 비데가 설치돼 있고요.
와. 야, 부부 욕실도, 예, 넓게 잘 나왔네요.
네.
이제 거실 욕실은 욕조가 있고 안방 욕실은 샤워부스가 마련돼 있어요.
샤워 부스.
저기 습식으로 사용하고 여기는 건식으로 사용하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드레스룸이 아주 넓습니다.
와, 드레스룸.
네.
이게 전체적으로 공간 크기가 다 넓네요.
넓어요. 그리고 창이 저렇게 크게 나 있기 때문에 환기가 잘 돼요.
어떻게 이렇게, 예, 드레스룸까지.
그래서 옷이 곰팡이 썩거나 습할 일이 없습니다.
와, 이게 방도 많은데 전체적으로 크기도 다 커요.
네.
이게 대광에서 꽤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네네.
예.
그래서 이런 것도 다 다른 아파트 같은 경우에 이런 것들을 다 옵션 비용으로 받고 있거든요.
와, 이거 다 무상이요?
저희는 예, 무상이에요.
와, 그래서 옵션 비용이 많이 안 들어가는군요.
네. 네네. 예, 예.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품목도 많고 전체적으로 저렴하게 제공하다 보니까, 야, 분양가도 싼데 옵션 비용까지 별로 안 들고 진짜 저렴한 아파트가 맞는 것 같네요.
네. 네. 저도 진짜 이 물건이 이 위치에 이 가격에 남아있다는 걸 깜짝 놀랐습니다.
예. 와, 진짜 대단하네요. 와, 지금 84타입 A 구경 잘했습니다. 84B 타입도 한번 구경해 볼게요. 이거는 아까는 판상형인데 이건 타워형이죠.
<laughs> 타워형입니다.
예, 타워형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구경해 볼까요?
네, 여기는 이제 방 3개, 욕실 2개, 팬트리 2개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예. 예. 오, 궁금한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똑같이 여기도 이제 A타입하고 똑같이 신발장이 넉넉하게 되어 있고요.
아, 신발장. 아, 여기는 그럼 팬트리겠네요?
이쪽은 예, 현관 팬트리로 되어 있습니다.
와, A타입하고 이거는 구조는 비슷하고,
그리고 이제 여기는 아까 보셨던 공용 화장실하고 동일하고요.
공용 욕실.
자녀방 크기도 동일합니다. A타입하고.
방 크기들도 전체적으로 넓게 나온 게, 예, A타입이랑 방 크기랑 이런 건 다 비슷한 것 같아요.
네, 넓게 나왔습니다. 네, 여기가 두 번째 자녀방이고요.
여기가 두 번째 작은 방. 예, 여기는,
여기가 이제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에요.
오, 팬트리 넓은데요?
네. 네, 이거 넓죠?
와, 예, 와, 와.
깜짝 놀랄 것도 하나 있습니다. 짜자잔! 이렇게 보시면
여기 팬트리가 또 있어요? 야, 이건 더 넓은데? 와.
완전히 이거는 큰 방만 해요.
야, 장난 아닌데요?
그래서 내 생활용품 자질구레한 걸 다 수납해서 집을 깨끗하게 쓰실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예. 오. 와. 그러니까 사실 이렇게 넓으면은 꼭 팬트리로 안 써도 다른 용도로 써도 와, 충분히 큰 방이거든요.
네. 그렇죠. 다른 용도로 쓰셔도 돼요. 네.
와, 대단하네요.
네.
와, 수납 걱정은 진짜 안 해도 되겠다.
그래서 수납 걱정은 안 해도 돼요.
야, 이 B타입은 짐 걱정할 필요 없겠다.
네. 그리고
예, 예,
현관에서부터 이쪽 거실 끝까지 이 길이가 8.5m예요.
예.
이 거실을 보면 깜짝 놀라셔요.
와,
이게 40평대 거실입니다.
야, 이 정도는 뭐 40, 장난 아니야.
거실 주방이 가장 넓다고 보시면 돼요.
와, 그리고 창도,
창도 3개가 있어요.
야, 아, 여기뿐만 아니라 여기까지?
여기가 이제 거실 창이 이쪽과 오른쪽 왼쪽으로 다 있어서 채광이 아주 좋습니다.
와. 보통 타워형이라고 해도 여기 이쪽에만 창이 하나 있어가지고 답답할 것 같은데 여기는 양쪽으로 야, 환기, 타워형은 좀 환기 걱정을 하는데 그런 걱정 전혀 안 해도 되겠네요.
뷰가 좋고요. 그렇죠. 네. 삼면이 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없어요.
예.
예.
야, 타워형, 개인적으로 타워형도 굉장히, 판상형도 마음에 들었는데 보통 타워형은 D순위로 밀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 정도의 크기의 타워형이라 그러면은 충분히 판상형을 대체라는 말이 필요 없을 정도로 예,
아니요. 선호도 여기가 더 좋습니다.
여기가 더 좋아요?
예.
아, 그럴 것 같네요.
왜냐하면 이제 가족들의 공간이 중요하고 방들은 거의 잠자는 기능 외에는 안 쓰기 때문에 이 거실 주방이 넓기 때문에 이 B타입 선호도 너무 좋습니다.
예, 예. 그쵸. 야, 거실 진짜 넓어요. 와, 야, 진짜 이 정도면은 40평, 예.
고객님들이 이게 34평 맞아요?
예, 저도 40평이 아닌데 지금 잘못하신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예, 진짜 굉장히 넓네요.
<laughs> 예.
와,
이거 이렇게 설계한 게 이게 자랑이에요. B타입.
와, 진짜 이 B타입 한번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다음에 B타입은 이제 주방 여기 김치 냉장고하고 냉장고는 이렇게 두시고 아까 A타입처럼 위치는 다른데 디귿자형에 예.
김치냉장고 있고, 예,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네요. 야, 여기도 창이 있네요.
여기도 창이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타워형은 주방 창이 없거든요.
없는 경우도 있어요. 예.
근데 여기는 주방에도 이런 큰 창이 있어요.
창도 크게 돼 있고, 네.
야, 이래서 사람들이 타워형을 더 선호하는구나.
인기가 아주 많아요.
인기가 굉장히, 보통 판상형보다 타워형이 조금 뒷순위로 밀리기 마련인데 여기는 오히려 타워형이 더 인기라고 합니다.
여기는 아니에요. 네네.
와, 디귿자 형태로 주방도 잘 나와 있고, 와, 식탁을 놓고도 공간이 많이 나왔고, 그 옆 공간도 한번 볼까요?
이쪽은 세탁기, 건조기, 실외기실, 다용도실이라고 보시면 돼요.
와, 다용도실도 굉장히 잘 나왔고, 여기에도 실외기 넣는 공간이 있고, 주방장이 아니라 이게 저기 다용도실에도 창이 있으니까, 예, 환기에도 굉장히 유리하죠.
창이 있어요. 네.
근데 저희가 본 공간이 이게 다가 아니잖아요.
창이 가장 많다고 보시면 돼요.
그쵸. 와, 이 창이 여기, 저기, 주방, <laughs> 게다가 저기까지.
<laughs> 네. 지금은 이제 옛날에는 뭐 향을 중요하게 생각했는데 지금 분들은 view를 더 중요하게 생각해요.
예, 예, 예. 와, 그럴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채광하고.
그쵸. 이게 요새는 이제 뭔가 이제 일상을 마무리하면서 창밖으로 이렇게 보는 그 view 굉장히 선호, 그쵸.
왜냐하면 다들 바쁘게 살다 보니까 집은 휴식처가 되어야 하거든요.
힐링할 공간이 필요하죠. 근데 이렇게, 그쵸. 집은 아무래도 입지도 중요하지만은 이렇게 내부 구조가 좋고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이 된다면은 충분히 매력이 높거든요.
예. 네.
그런 점에서 예, 굉장히 좋은 공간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와, 진짜 그러니까요.
진짜 괜찮지 않아요? 저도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와, 진짜 집 하나는 잘 뺐네요.
그다음에 이제 비밀 공간으로 들어가면 여기 이제 팬트리 옆으로 들어가면 안방이 이쪽에 있습니다.
예. 와, 안방이 여기 있어요?
예. 그래서 여기가 짜잔 안방이고요.
와, 안방 넓네요. 야, 이거 타워형 구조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네.
예. 방이 쭈루룩 안방부터 작은 방까지 쫙 있고, 맨 끝에 넓고 큰 방이 있으니까 오히려 가족들이 와, 오손도손 모여서 또 생활하기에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게다가 방 크기도 넓고, 이쪽은 이제 베란다 공간이고, 베란다에는 빨래 건조대와 수전이 있고, 여기는 또 대피 공간이죠.
대피 공간이 있습니다.
대피 공간이고, 저쪽에 또 뭐 공간인데, 아, 여긴 드레스룸.
그다음에 드레스룸이요. 네.
야, 드레스룸도 이게 옷 수납하기, 이 안쪽까지 이렇게 공간이 있거든요.
네.
와, 이게 어떻게 34평 크기에 이런 공간을 다 담았는지, 예.
여기 드레스룸에 이렇게 선반은 여기 무상으로 해드리고 있어요.
예. 이것도 무상.
네네.
야, 다 주네요, 그냥.
네.
와, 몸만 들어와도 되겠는데요.
네. <laughs>
<laughs> 여기는 이제 안방 욕실. 야, 안방 욕실도 넓게 잘 나왔네요. 야, 이게 진짜 전체적으로 방 크기나 뭐 진짜 뭐 입지도 입지지만은 저는 이 내부에 진짜 반할 것 같아요. 와, 진짜 우리 실장님 안내 받아서 구경 잘 했습니다. 입지도 입지지만은 진짜 내부가 너무 마음에 드는데,
지금 이제 옥정 신도시가 90%가 이상이 다 입주를 했잖아요.
예,
옥정 신도시의 이제 대장주 같은 경우에는 막 6억 5천 그렇게 가격이 형성돼 있어요.
예,
근데 옥정 신도시는 아직도 지하철을 이용할 수가 없어요.
음,
예.
오,
근데 이제 여기는 옥정 신도시의 바로 옆에 회천 신도시, 양주 2기 신도시 같이 합쳐서 들어가는 건데요.
음,
여기는 바로 내가 입주하자마자 덕계역 이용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상업시설 이용할 수 있고, 그다음에 학교 바로 안전하게 다닐 수 있는데 분양가 상한제 적용을 받아서 3억대부터 4억대 초반까지 받을 수 있다면 지금이 저는 기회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제가 이 일을 한 지가 한 15년 정도 됐는데 이렇게 모든 것을 다 갖춘 아파트가 이 가격에 나올 수 있다는 거는 정말 행운인 것 같아요.
예. 그러네요. 예. 야, 그쵸. 모델하우스는 또 방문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다면서요.
그렇죠.
예.
예, 궁금하신 사항 전화 주시고 방문 예약하시고 오시면 담당자가 친절하게 상담도 도와드리고 또 작은 선물 챙겨드립니다.
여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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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제 또 영상으로 전해드리지 못한 정보들도 많거든요.
네.
예, 꼭 문의 주시고 우리 실장님한테 안내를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실장님 안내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